안녕하세요, 알쓸근잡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가 자주 하는 운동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실수와 주의할 점들을 꼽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꽤 자주 하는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근성장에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는 사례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게 잘못된 줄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런 부분을 하나하나 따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으니 총 세 편의 영상을 준비했으니 꼭 모두 챙겨보시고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leg extension machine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들 흔히들 하체 운동을 할 때 레그 익스텐션을 많이들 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헬스장에서 가장 흔하고 접하기 쉬운 하체 운동 중 하나죠. 이 머신을 자주 쓰는 이유는 첫 번째, 조작법이 쉽고 자세 잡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두 번째, 충분한 고립으로 맛 좋은 자극을 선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그 익스텐션을 해보신 분이라면 분명 관절 통증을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열의 아홉은 분명 조금이라도 불편한 느낌을 받으신 경험이 있을 텐데요. 바로 그 불편한 느낌은 하체의 타 근육이 개입하지 않게 되는 좋은 고립으로 인한 무릎 부담 가중 때문인데요. 좀 더 쉽게 얘기해서 고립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주변 근육이 채 발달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레그 익스텐션은 꽤 무리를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고립은 효율적으로 되지만 무릎에는 역설적으로 부담이 되는 이유는 실제로 주변 근육이 충분히 형성되지 않은 채로 행해지는 레그 익스텐션이기 때문입니다. 그중 특히 본인이 칠 수 있는 적당한 무게가 아닌 무거운 무게로 치는 분들은 지속하게 되면 언젠가는 슬개골 염증에 직면할 수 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런 측면에서 고립된 자극은 적지만 햄스트링과 둔근, 하체 고루 발달시킬 수 있는 맨몸 스쿼트에서부터 차츰 중량을 늘려나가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초중급자들에게는 머신 운동이 그렇게 엄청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근육이 밸런스 있게 발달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면 고립 운동을 손쉽게 할 수 있는 머신 운동은 오히려 특정 부위에 부상을 줄 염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leg extension machine보단 중장기적으로 몸을 생각한다면 스쿼트를 추천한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그 익스텐션과 같은 장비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맨몸 운동의 난이도 때문인데요. 정확한 자세를 초보가 잡기도 힘들 뿐더러 큰 볼륨을 선호하는 바디빌딩 원칙에 따라 맨몸 운동으로 자극점까지 도달하는 것도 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헬스 머신이 탄생했고요. 수많은 헬스장의 트레이너들이 맨몸 운동보단 기구로 데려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효율적이고 쉬운 가르침을 하기 위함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네, 여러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체 머신을 써야겠다면 우선 햄스트링 curl machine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바로 햄스트링 curl machine에 관한 겁니다. 엎어진 자세로 하는 햄스트링 curl machine을 할 땐 무릎을 패드에 힘줘서 대면 안 됩니다. 이유는 여러분들의 무릎에 힘을 가해서 지렛대의 원리로 들어올리게 되면 하체보단 허리 쪽 힘을 써서 무게를 치게 되기 때문인데요. 이 잘못된 자세로 여러 차례 운동을 하게 되면 허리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 잘못된 자세를 고치는 법은 간단합니다. 엎드렸을 때 패드와 허벅지가 일직선상에 되게 엎드리시고 무릎이 아닌 햄스트링에 힘을 준다 생각하고 들어올리셔야 합니다. 그러면 둔근과 허리 근육에 무리를 적게 주게 되고요. 하지만 이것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냥 머신을 내려와서 보시는 바와 같이 seated hamstring curl machine을 써주는 걸 저 추천드립니다. 그럼 엉덩이와 허리 근육을 과도하게 쓰는 데서 오는 문제점을 꽤 많이 해결할 수 있어요.
만약 이 머신이 없다면 적어도 아까 말씀드린 방법처럼 올바른 방법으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가슴 운동은 빼놓을 수 없는 운동 루틴 중 하나죠. 그 중에서도 벤치프레스는 정말 인기 있는 운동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 벤치프레스를 하기 전 가장 먼저 하시는 건 아무래도 견갑을 하강 고정시키는 작업을 하실 텐데요. 이 견갑을 고정시킬 때도 사람들이 꽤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주의할 점은 어떤 분들은 승모근에 힘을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급하게 동작을 나누지 않고 한 번에 하려고 하기 때문에 종종 발생하는데요. 반드시 두 가지 동작, 즉 똑바로 앉아있는 상태에서 어깨를 약간 뒤로 젖힌 후 하강해서 고정시킨 뒤에 벤치에 기대는 이런 두 가지 스텝을 기억을 하시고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는 걸 주의해 주신다면 견갑을 빼서 고정시키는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아서 무리 없이 올바른 방법으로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벤치프레스를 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건 바로 다리에 힘을 줘서 바닥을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바닥을 다리로 밀어주는 힘을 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좀 더 무거운 중량을 밀어올릴 수 있게 지렛대의 원리처럼 도움을 주게 됩니다. 간혹가다 다리에 지면지지 없이 오로지 상체 힘으로만 극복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장기적으로는 허리 부상도 간혹가다 일어나게 되니 꼭 하체를 지면에 단단히 고정시킨 뒤에 밀어주는 작업도 같이 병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게 덤벨을 쥔 채로 벤치에 누우신 뒤에 바닥을 향하게 해서 앞쪽 방향으로 다리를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디뎌줍니다. 그리고 순서는 항상 발을 민 뒤 풀업 동작을 해주고 다시 발을 민 뒤 풀업 동작을 해주는 이런 순서를 기억하시고 운동을 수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 다리를 지지하지 않고 벤치프레스를 해보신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확실히 평소 무게보다 중량도 늘어나고 자세를 견고하게 할 수 있어서 자극 먹이기도 쉽다는 걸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네 번째, pec deck machine을 쓸 때 많은 분들이 양쪽 팔을 동시에 뒤쪽에 바를 잡으려고 해서 관절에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과부하를 준 뒤에 시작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반드시 한쪽 팔씩 이렇게 몸을 뒤로 돌린 뒤 잡고 또 다른 한쪽으로 돌려서 잡아주는 식으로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머신의 시작 포인트를 조정할 수 있다는 걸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저도 초보 시절 트레이너가 이걸 가르쳐주지 않아서 혼자서 pec deck machine을 할 때마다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종종 이 머신으로 후면 삼각근을 타겟팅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궤적 각도 자체가 가슴 운동에 적합하지 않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포지션으로 가슴 운동을 하는 불상사가 일어나면 몸에 엄청난 과부하를 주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자세 부분인데요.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이 체스트 플라이 운동을 할 때 bear hug, 즉 곰처럼 끌어안는 듯한 모션을 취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을 했었죠. 그 이유는 팔이 몸통이나 가슴 앞쪽으로 오게 된 시점부터 가슴 근육의 개입은 확실히 늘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자세를 좀 더 극대화하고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은 팔을 앞으로 내밀 때 몸과 가슴을 뒤로 밀어낸 뒤에 어, 팔을 똑바로 펴고 가슴을 뒤로 잡아당기는 겁니다. 팔의 포지션이 상대적으로 더 앞쪽으로 가고 가슴 위치가 더 뒤로 가기 때문에 가슴에 더 많은 자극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고 자세가 좀 더 정확하게 유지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triceps extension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스컬 크러셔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머리 위로 바벨을 들어올려주는 방식으로 주로 삼두를 타겟팅할 때 하게 됩니다.
이 운동은 충분히 좋은 운동이지만 사람들이 주로 하는 실수 중에 문제는 마지막 동작 수행 시 들어올릴 때의 바벨의 위치에 있습니다. 주로 최종 위치를 스컬 크러셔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마와 수직인 방향인 지점에서부터 끝나는데요. 사실 이 지점보다는 조금 더 머리 위쪽에서 끝내는 게 좋습니다. 이 포지션으로 했을 때 삼두근의 자극이 더 오래 지속되면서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운동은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다음 업로드 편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쓸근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